사월 팔일 말씀을 전할 중부 뉴저지 에디슨에 있는 맑은샘 교회 신민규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가복음 칠 장은 세 단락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인데요. 여기서는 장로들의 전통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있는데요. 방금 우리가 읽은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락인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는 예수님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고치시는 기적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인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예루살렘에서부터 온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약점을 잡기 위해 애를 씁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떡, 즉 빵을 먹는 모습을 봅니다. 그들은 이때다 싶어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장로들의 유전에는 음식을 먹을 때는 반드시 손을 씻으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께 따지듯이 왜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유전을 지키지 않느냐고, 손을 씻지 않은 채 떡을 먹느냐고 예수님을 신문합니다.
이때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너희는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따른다고 지적합니다. 그 예로 고르반을 들고 있는데요. 분명히 말씀은 부모를 공경하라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만든 고르반이란 전통, 즉 너희 부모님께 드려 마땅한 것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렸습니다 라고 하면 부모를 봉양하지 않아도 되는 이상한 전통을 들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밖에서 들어가는 음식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속, 즉 마음에서 나오는 악한 생각들이 사람들을 더럽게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단락이 오늘 우리가 읽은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귀신에 들린 이방 여인의 딸이 어머니의 믿음을 통해 회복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오는 세 번째 단락이 칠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예수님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에바다 하시면서 고치시는 기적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마가복음 칠 장에서 두 번째 단락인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이라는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 북서쪽에 있는 게네사렛이라는 지역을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두로 지방은 지중해 동쪽 해안에 위치한 이방인의 성읍입니다. 예수님은 두로에 간 사실을 아무도 모르게 하고 싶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과 함께 쉬고 싶으셨기 때문입니다. 설마 종교 지도자들이 이방 지역에까지 와서 자신을 부정하게 만들면서까지 예수님을 쫓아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생각처럼 종교 지도자들은 따라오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두로에 오셨다는 사실은 숨길 수 없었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여기서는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헬라인이며 수로보니게 족속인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이방 여인입니다.
이 이방 여인에게는 어린 딸이 있었는데 불행하게도 그녀의 어린 딸은 귀신에 들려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던 차에 이 여인은 예수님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들을 고친다는 소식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자기가 살고 있는 두로에 계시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간 것 같습니다. 그래, 예수님이 귀신 들린 자들을 고치시고 회복시켰던 것처럼 내 어린 딸 안에 들어간 귀신도 쫓아낼 수 있을 거야 라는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예수님 발 아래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자기 딸에게 들어간 귀신을 쫓아내달라고 간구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피고 있는 본문과 평행 본문을 이루고 있는 성경이 마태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데요. 마태복음 십오 장에서는 귀신 들린 어린 딸을 치료하기 위한 어미의 간절함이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에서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어딘가를 가고 있는데 이 여인이 뒤에서 나타나 크게 소리를 지르며 다윗의 자손이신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제 딸이 귀신에 들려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하고 외치고 있지만 이상하게도 예수님은 아무런 반응 없이 그냥 가던 길을 가십니다. 그러자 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큰 소리로 외치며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이에 제자들이 이 여인이 소리 지르며 따라오는 것이 너무 시끄럽고 듣기 싫으니까 예수님께 간절히 부탁합니다. 예수님, 저 여자가 우리 뒤에서 너무 시끄럽게 떠들면서 따라오고 있으니 예수님께서 잘 타일러서 돌려보내주세요라고요. 이때 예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이 말씀의 의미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일차적인 사역의 대상이 이스라엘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축복의 통로로 쓰시어 다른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계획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여 다른 민족들도 하나님을 믿고 섬길 수 있도록 하기를 원하셨는데 이스라엘이 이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하자 예수님은 이스라엘이 이러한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오셨던 것입니다. 사역의 우선순위에 대해 사도 바울도 동일한 말씀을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예수님의 말씀과 바울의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복음의 일차적인 대상이 유대인, 즉 이스라엘이고 그 다음이 헬라인, 즉 이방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마태복음 십오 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이 여러 번 소리 지르며 따라오는 여인의 간절한 외침을 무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왜 내가 너의 간절한 요청을 들어줄 수 없는지에 대해 설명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의 불굴의 의지가 돋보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번 예수님께 매달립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아멘. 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더 적극적으로 예수께 다가가 무릎을 꿇고 간청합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이에 예수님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칠 절에서 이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기서 놀라운 표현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마치 수로보니게 여인을 개로 취급하고, 취급한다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어떤 이들은 이 본문을, 본문을 해석할 때 예수님이 이방인을 개라고 모욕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본문은 당시의 문화적 배경을 가지고 이해할 때 예수님이 이방인 여인을 개라고 모욕한 것이 아닙니다. 이십칠 절에서 말하는 개는 유대인들이 경멸하는 개가 아니라 헬라 문화의 영향을 받은 애완용 개로 보는 것이 더 합당합니다. 류모세 선교사님이 쓰신 열린다 성경 동물 이야기 편에 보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개가 어떤 존재인지를 잘 설명해 줍니다. 헬라의 영향을 받은 잘 사는 유대인 가정에서 개는 종종 애완동물로서 주인의 식탁 밑에서 주인이 주는 음식을 받아 먹었습니다. 특히 많은 음식 가운데 빵은 당시의 식습관과 관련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고대의 유대인들은 덥수룩한 수염을 영광스럽게 생각했는데 한 가지 문제는 식사할 때 음식이 자꾸 수염에 묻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식사를 마친 후에 빵으로 수염에 묻은 음식을 닦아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의 빵은 오늘날의 냅킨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수염에 묻은 음식을 빵으로 닦고 그 빵을 상 밑에 있는 애완용 개에게 던져주는 것이 당시 부유한 유대인들의 식습관이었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예수님은 수로보니 여인에게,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식사할 때 우선권을 설명하신 것입니다. 자녀, 즉 유대인이 먼저 먹은 후에 개, 즉 이방인이 먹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 사역의 우선순위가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아까 살펴보았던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사역의 우선순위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즉 이스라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여인이 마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당시의 문화를 잘 알고 있었던 이 여인은 예수님께 대답합니다. 당연하지요. 당연히 주인의 자녀들인 이스라엘이 먼저 먹는 것이 당연하지요. 그러나 상 밑의 개들, 즉 이방인들도 주인과 주인의 자녀들이 다 먹고 난 후에 먹다 남은 빵 부스러기라도 먹지 않습니까? 다시 정리하자면 수로보니게 여인은 어차피 조금 늦을 뿐이지 이스라엘에게 사역이 먼저 진행되고 그 후에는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증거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의미로 개도 빵우, 빵을 먹게 될 것임을 확인시키면서 개가 먹는 부스러기 은혜라도 달라고 간청합니다. 나에게 그 부스러기만한 은혜라도 주시지 않으시렵니까? 나에게 그 부스러기만한 은혜만 있어도 감당치 못할 것 같습니다라고 하며 간청을 합니다. 여기서 이 여인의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여인의 답변을 들은 예수님은 마가복음 칠 장 이십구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아멘. 그런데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의 말씀이 더 실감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에서는 예수님의 반응이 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여인의 큰 믿음을 칭찬합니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그러면서 그 믿음의 결과가 어떠한지를 설명하십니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아멘. 여기서 이 여인의 소원은 무엇이었습니까? 어린 딸에게서 귀신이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가복음은 귀신이 내 딸에게서 나갔느니, 나갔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믿음에 감동하셨고 딸을 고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칭찬과 말씀을 받은 이 여인은 곧장 집으로 돌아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마가복음 칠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딸이 누워있는 곳으로 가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딸 아이에게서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할렐루야! 이 여인의 믿음이, 엄마의 믿음이 딸 아이의 귀신 들림의 문제를 해결받게 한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자녀의 문제로 인해 주님 앞에 나온 성도님들 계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자녀가 귀신에 들렸습니까? 아니면 다른 안 좋은 곳에 사로잡혀 주님을 멀리하고 가족을 멀리하고 교회를 멀리하고 자신의 미래를 포기하고 다른 것에 사로잡혀 병든 모습으로, 희망이 없는 모습으로, 망가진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러한 시간이 너무 오래돼서 기도할 마음도 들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지켜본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은 우리의, 우리의 자녀의 상황이 절망스러울지라도 어머니가 아니, 아버지가 아니, 가족 누구든 예수님께서 망가진 누군가의 삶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실 수 있다는 믿음만 있다면 어떠한 절망도 역경도 뛰어넘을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자녀의 문제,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재정적인 문제를 주님 앞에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상 밑에서 떨어지는 빵 조각처럼 그러한 부스러기만한 은혜라도 제게 주신다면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새벽에 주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주님으로부터 아무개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너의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응답과 회복의 새벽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새벽을 깨우며 회복과 연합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주시고, 특별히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자녀의 문제나 가정의 문제, 건강의 문제, 학업과 사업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먼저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귀가 열리고 우리의 기도의 혀에 묶여있는 것이 풀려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의 내용이 분명해지게 하시고, 자녀의 문제, 가정의 문제, 건강의 문제, 학업과 사업의 문제 가운데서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막히고 매여 있는 것이 열리고 풀리는 에바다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믿음의 기도를 통하여 주님으로부터 아무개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너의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기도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